재외동포 여러분, 금년은 상서로운 흰 소의 해 신축년입니다. 신축년 새해 무엇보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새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사업들이 원만히 성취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한민족 재외동포 여러분 화이팅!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지만
모두가 힘든 시기를 이겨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웃으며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로운 세상에서
한인사회가 예전의 활기를 되찾고 그런 활기찬 모습들을 취재해서 방송할 수 있는
한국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이 보고 싶습니다.
우리가 2020년에 못 누렸던 만큼 두 배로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되길 그렇게 바라겠습니다.
열심히 운동도 하고 건강관리해서 건강한 모습으로
코로나와의 긴 싸움으로 모두 지친 상태이지만 좋은 날은 꼭 다시 올 거라 믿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코로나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